안녕하세요. 로비건 채식요리 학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쇠머리떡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재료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요구사항에 맞게 물에 불려 소금 간하지 않고 1회 빻은 찹쌀가루를 준비했습니다. 서리태는 삶거나 쪄서 사용해줍니다. 2021년 현재 같이 출제되고 있는 송편은 반드시 삶아서 사용해야 합니다. 쇠머리는 둘 다 가능한 상황이죠. 두 품목을 한꺼번에 진행한다면 송편의 콩과 같이 삶아서 사용합니다. 호박고지는 물에 불려 사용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요. 뜨거운 물에 불리면 노란 물이 많이 나오므로 찬물에 불려 사용합니다. 완성된 떡은 15 곱하기 15cm 정도의 사각형 모양으로 자르지 말고 제출하시오. 비닐을 이용해서 모양을 잡아줄 건데요. 떡 전용 비닐이나 김장 비닐을 잘라 사용하시면 됩니다. 본격적으로 쇠머리떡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솥에 물을 반 이상 넣고 뚜껑을 덮어 끓여줍니다. 호박고지는 찬물에 넣어 불립니다. 잘 잠기도록 살짝 눌러줍니다. 냄비에 서리태와 물을 넣고 15분 정도 끓여 익혀줍니다. 끓이다 보면 거품이 올라오는데요. 거품이 오르면 제거해가며 삶아줍니다. 서리태를 조금 더 깔끔하게 삶아줄 수 있습니다. 익힌 콩은 키친타올이나 마른 면보를 깐 그릇에 펼쳐 식힙니다. 반질반질 윤이 나는 서리태가 준비되었습니다. 콩이 익는 15분 동안 쌀가루의 1%인 소금 5g과 쌀가루의 10%인 설탕 50g을 계량합니다. 부재료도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모양이 예쁜 밤 한 개는 빼고 4분의 1등분 해줍니다. 밤의 속껍질은 혹시라도 있으면 제거해준 뒤 썰어줍니다. 남겨두었던 한 개는 고명용으로 약간 도톰하게 편썰기 합니다. 호박고지는 키친타올이나 마른 면보로 눌러주어 물기를 제거합니다.
2cm 정도 길이로 잘라줍니다. 고명들의 크기가 비슷하면 완성했을 때 모양이 보기가 좋습니다. 대추는 젖은 행주로 먼지를 제거합니다. 돌려 깎아 씨를 제거합니다. 이때 과육이 많이 버려지지 않게 최대한 씨앗에 가깝게 돌려 깎기를 진행합니다. 4분의 1에서 6분의 1등분으로 잘라줍니다. 찹쌀가루 500g에 소금과 물 2큰술을 넣어줍니다. 쌀가루의 수분량에 따라 들어가는 물량이 달라지므로 한 번에 모두 넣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골고루 섞어줍니다. 물을 준 쌀가루를 손으로 쥐었다가 던져봤을 때 한 번에 깨지는 정도면 적당합니다. 찜통에 젖은 면보를 깔고 설탕을 뿌립니다. 쉽게 떨어질 수 있도록 반드시 뿌려주셔야 합니다. 모양이 예쁜 것으로 골라 고명으로 올려줍니다. 고명의 종류는 밤, 서리태, 호박고지, 대추로 총 4가지입니다. 4가지를 올렸는지 반드시 확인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 곳에 몰리지 않게 골고루 퍼뜨려 놓아줍니다. 쇠머리떡을 완성했을 때 가장 윗면에 보이는 부분을 지금 만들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쌀가루에 설탕을 넣고 가볍게 버무려 줍니다. 나머지 부재료들도 넣어 한꺼번에 섞어줍니다. 잊지 말고 4가지 모두 넣어주세요.
설탕을 뿌려둔 찜기에 손으로 가볍게 쥐어 넣어줍니다. 떡이 골고루 익을 수 있도록 해주는 과정입니다. 인절미 영상처럼 뚜껑을 덮었을 때 면보가 튀어나온다면 면보가 타지 않도록 반드시 접어 올려 줍니다. 김이 오른 물솥에 강불에서 30분간 쪄줍니다. 떡을 꺼내기 1에서 2분 전부터 비닐에 식용유를 골고루 발라 준비합니다. 이때 붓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30분이 지나면 찜솥에서 떡을 꺼내줍니다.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기름을 바른 비닐에 올려 면보를 제거합니다. 비닐을 이용하여 15 곱하기 15cm로 만들어줍니다. 사방으로 잘 여며 모양을 잡아주세요. 떡에 온기가 많이 남아있으면 비닐에서 뺐을 때 크기가 자꾸 늘어날 수 있으므로 제출 전까지 잘 식혀줍니다. 제출 시에는 반드시 비닐을 벗긴 후 접시에 담아 제출합니다. 지금까지 떡 제조 기능사 실기 쇠머리떡 제조 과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